광야 이육사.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제 작은 소리 들렸어라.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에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던 못하였으리라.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비결이 피어선 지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. 지금 눈 내리고 매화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영이 가난한 노래 시를 뿌려라. 다시 청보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.
앙코라 임파로. 나는 아직도 배우고 있습니다. 최광렬이었습니다.